공부하는 게 있으시면 올해 해서 또 하나의 나의 스펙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, 상반기에. 안녕하세요. 애동제자병원 신당 초롱아씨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삼재인 양띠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하는데, 상반기 이제 육십칠 년생, 칠십구 년생에 해당하시는 양띠 이제 삼재이신 분들 좀 알아볼게요, 선생님.
네. 저희 육십칠 년생 정미생분들 전체적으로 운수가 삼재긴 하나 나쁘진 않으세요?
네. 어, 나쁘지 또, 아, 악삼재는 아니다.
응, 악삼재도 아니고 그렇다고 복삼재도 아니고.
음, 아, 그, 그 중간인 그냥 삼재.
네, 평범한 삼재.
삼재.
네.
그래도, 그래도 금전운이 들어오는 거랑 또 안 좋은 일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 설명 좀 해주세요.
삼월 달에 금전이 들어올 일은 열려요.
금전운이 열리긴 열린다.
네.
음,
근데 두 주변에 들어오는 이성분들 조심하셔야 되세요.
아, 남자분이면은 여자분들을 조심해야 되고,
여자분이면 남자분들을 조심하셔야 되고.
어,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?
쉽게 말해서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나?
어, 마, 나오셨는데 말씀해 주세요.
네, 약간 그 이성 때문에 손해를 봐요. 금전을.
아,
어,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꽃뱀, 제비, 예, 예, 그런 것처럼 이성 때문에 손해보는 금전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하시면 문서는 오월, 유월 달에 좀 들어오실 거예요.
네, 아, 네, 네, 그런,
어.
어, 그런 분들이 자기랑 오래 갈 사람 인연은 아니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?
그쵸.
음,
쉽게 말해서 뭔가 나한테 얻을 게 있으니까 왔다가 얻고 나면 가버리는.
아, 뺄 게 없으면은, 아, 정말 조심해야겠네요.
그쵸. <laughs> 네.
네.
이분들이 정에 약하고 마음이 좀 약하신 분들이라서 조금 그래요.
<clears throat> 음,
어, 그렇기 때문에 조금, 음, 그냥 상반기는 목표 정하시고, 어, 나 그냥 뭐 일에 열, 그 뭐지, 전념할래 하시면 딱 그거 하나만 몰두하셔야지 다른 분들 때문에 손해보는 일 없으실 겁니다.
네. 음, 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칠십구 년생은 어떨까요?
칠십구 년생 기미생 분들도 문서는 많이 잡으실 거예요.
아, 정말, 이,
근데 시-, 만약에 그러니까 뭐 사업 문서만이 아니라 혹시 그 기미생 분들이 지금 나이로 한 만 일곱 정도 되시는 건가요?
네,
네. 그러면은 이분들 이제 늦게나마 무언가 내가 새로 바꿀 거, 뭐 자격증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공부하는 게 있으시면 뭘 해서 또 하나의 나의 스펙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, 상반기에.
네.
뭔가 큰 자격증을 따시라는 게 아니라 자잘하게나마 어, 내 스펙에 도움이 될 거를 좀 공부하셔서 땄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
알겠습니다. 혹시 안 좋은 점 있을까요?
안 좋은 점은 조금, 그러니까 크게 길이 터이는 운세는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깝깝하다 생각할 수는 있어요.
음,
어, 그거 말고는 뭐 몸이 다친다거나 사고가 난다던가 그런 건 아니니까 어, 조금 내 스펙 쌓는데 조금만 더 노력하시는 상반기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끝으로 이제 삼재이신데 이제 선생님께서도 이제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고 하시니 한번 이제 기울, 기울여 한번 들어보시고 삼재 뭐 해당하시는 분 있으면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끝으로 인사 마칠게요, 선생님.
네, 여기까지 애동제자 명월신당 초롱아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